또 뭐야?
존경하는 선생님, 지금부터 임무가 주어집니다. 선생님은 제 그림을 고쳐주셔야 합니다. 만약 제 그림을 고쳐주시지 못한다면 다같이 건물을 폭파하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삼 초 뒤에 폭파됩니다. 삼, 이, 일.
아, 무슨 폭파야. 폭파당하면 안 되니까. 밋밋한 야구공을 변신시켜보죠. 뽀송뽀송한 야구공 말고 메이저리그에서 삼십 년 된 야구공으로 바꿔보죠. 블랙으로 선명도 올리기. 외곽은 자연스러운 톤으로 정리하죠. 양감에 맞춰 갈라짐, 찢어짐, 벗겨짐, 그리고 실밥 추가. 이제 붓을 시작해보죠. 떡진 머릿결 감겨주기, burnt umber로. 잔머리 추가하면 좀 더 하죠.
Reality.
스톱! 감상. 금속은 명도 대비가 확실한 질감이죠. 대비 만들죠. 근경을 추가해보죠. 야구공에 대중소를 만들어주고 화지에 공간감을 더해보죠. 근경이라고 대충 날리지 마!
물성 특징을 활용하여 밀도를 높여보죠. 자자, 이제 놀라지 마라잉. 다같이 폭파막기 성공!